안녕하세요, 준빱TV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구독자 102명이 되었습니다.
축하해요.
네, 그래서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인형을 나눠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랜덤으로 드리는 거고요. 1등 조건은 무엇이죠?
아, 일단 준서 채널에 뭐 댓글 이벤트를 하신다면서요?
네, 1등은 댓글을 첫 번째로 달아주신 분께 드릴 겁니다.
어떤 인형 주시는 거예요?
우와.
이 인형을 드리겠습니다.
와!
와, 너무 귀엽네요.
네.
그거랑 또 뭐 키링도 하나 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어.
인형 하나하고 키링 하나를 두 개를, 세 개를 보내드립니다.
아, 그러면은 댓글을 아쉽게 두 번째, 세 번째 다신 분들한테는요?
인형을 한 개씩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 키링도 하나씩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키링은 잠시만요. 제가 키링을 갖고 와보겠습니다.
아,
네? 왜죠?
이따가 좀 마지막에 보여주시고요.
네.
댓글 이벤트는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 또 다른 이벤트가 있으시다면서요?
네. 네. 안 되는 분들도 랜덤 박스로 뽑아서 드립니다.
뽑기 이벤트!
기호를 보내주시면 몇 번, 몇 번 이렇게 해주시면 제가 그 분들 중에서 랜덤 박스 기호를 제가 추첨을 통해가지고 손을 넣어가지고 3명에게 뽑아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기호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설명을 해주시면요.
숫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인쇄를 해가지고 종이에다가 랜덤 박스를 만들어가지고 거기 안에다가 손을 넣어가지고 빼가지고 그 나온 세 분에게만 그 인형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그리고 맨 마지막에 무슨 이벤트죠?
아니, 그 댓글, 아니, 기호 이벤트가 준빠님께서 별표, 네모, 동그라미, 숫자, 영어, 뭐 다,
네. 특수문자, 무슨 기호가 되는 건데요.
아, 그 댓글에 그러면 그걸 적어달라는 거죠?
네.
아, 네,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댓글로 올릴 테니 그 분들에겐 주소와 주소하고 우편번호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그 기호 이벤트 상품은 뭐예요?
기호 이벤트는요.
네,
그것도 아까 보니까 인형 한 개씩 드리겠습니다.
네. 에이, 키링도 하나씩 주세요.
이번에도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마지막 이벤트는 또 뭐가 있죠?
돌림판!
아, 돌림판 이벤트요?
네.
거기서 몇 명 추첨하실 거예요?
4명! 총 10명입니다.
그러면은 정리하면 댓글 1, 2, 3번 3명, 기호 이벤트 3명, 그리고 돌림판 4명, 총 10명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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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 인형 다 쓰시겠네요?
아니죠. 너무 많아서 다는 안 되고 여기 키링들 좀 갖다 주세요. 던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요게 다 키링입니다.
와.
인형 박스도 다 밀어주시죠.
여기 있습니다.
남은 인형들도 되게 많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선착순입니다. 그러니 이거 받고 싶은 분들은 딱 한 명, 댓글 한 명 첫 번째를 달아주시면 제가 하트까지 남겨드립니다.
그러면 추첨하는 날짜는 언젠가요?
1월 1일에 추첨하겠습니다. 준빱TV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Hi!
<laughs> 안녕!